안녕하세요, 여러분. 머슬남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팔뚝살을 조금 타격을 해서, 어, 우리 팔이 조금 견고하게 단단해지고, 이렇게 우리 찰싹 붙을 수 있도록 준비했는데요. 오늘 운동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준비한 운동은 암서클이라는 동작으로서 어깨의 회전력과 그 다음에 팔뚝, 이제 삼두라는 근육을 자극하는 동작으로 준비했어요. 팔을 옆으로 최대한 펴주신 상태에서 손도 쫙 펴주시고, 발꿈치도 쫙 펴주신 상태에서 뒤쪽 방향으로 크게 크게 돌려주시는 운동입니다. On your shoulders, now we ain't out here moving rocks. We out here moving borders now we ain't getting posterized rides. We out here making posters and we ain't got nothing to hide. We move forward like soldiers, you better wake up for the pay stub or you pay up. Don't make love to the game, bro. Fuck the game up, change up for your range you to your greatness. famous for the way up, play the game, bruh. Never stop, forget get it if I want it. Gotta make to myself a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I won't get

이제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오버헤드 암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는 팔뚝살 똑같이 3두근육을 자극하는 건데요. 팔꿈치는 몸통에서 멀어지지 않고 겨드랑이 쪽을 밀착시키신 상태에서 주먹을 꽉 쥐시고 바닥 터치 하신 후에 팔꿈치를 100% 펴질 수 있도록 강하게 밀어주시면서 쫙 펴주시면 팔 뒤에 자극이 많이 오실 거예요. 등, 우 리가 팔꿈 치를 다폈을때 호흡 을뱉 어주 시는 호흡 을 해주 시고 바닥 을 터치 했을 때 들이마셔 주 시는 호흡 을 해주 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5 초. 쉬는 시간, 팔 교차 다시 진행할게요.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운동은 암 펄스라는 동작으로 마찬가지로 팔꿈치와 손을 쫙 펴주신 상태, 100% 펴주신 상태에서 겨드랑이에서 벌어지지 않고 최대한 몸통에 밀착하신 상태로 교차해주시면서 팔이 몸통에 걸리적거릴 때까지 내려주시는 동작이에요. 이때 중요한 건 가슴을 조금 높게 들어주신 상태를 유지해주시면서 진행해주셔야 어깨 통증 없이 팔뚝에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The last five children, the persons in different versions, each do what they dash it works. The different vermin, we all have different burdens that all seem to cause disturbance. Do me a favor, don't treat me like a neighbor. Don't need the different flavors of your problems, just to savor. I've got my own issues. I need a comb to get through. Don't need to groan with you, just go get your wrong tissue. 요번에는 아까 했던 동작인 팔을 펴서 우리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 플러스 크런치 동작을 유지하면서 복근의 긴장도를 유지해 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복직근과 삼두근이 운동이 되는 동작으로써 복근이 펴지게 돼서 허리가 아치가 발생하게 될 경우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 허리를 꽉 눌러 주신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고 목이 아프신 분들은 턱을 최대한 당기신 상태에서 목 근육이 잡아주실 수 있도록 유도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5초. 이일 쉬는 시간, yeah. 진행하겠습니다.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복직근을 강하게 수축하신 상태에서 아래에서 박수, 그다음 위에서 박수 쳐주시면서 어깨와 팔을 지속적으로 사용해주시면서 칼로리를 낼 거고요. 복직근을 강하게 수축하시면서 지속적인 복근의 탄력을 기르기 위해서 강도 높은 복근 수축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주시면서 운동 진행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Changing my life and I won't look back ever again. No fear, see clear, you deserve to be great I know it feels like things get in your way. Push through those walls and the others will fall. Sit upstairs. 땡. 네. 휴식 시간 취하시면서 지금까지 힘들었던 호흡 고르시려고 노력해 주시면서 운동 마무리 진행해 주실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팔을 힘 상태에서 운동 진행하셔야 되고요. 어, 혹시라도 우리가 운동이 헷갈리셨던 분들은 한번더 보시고 나서 또 여러 번 따라 하시면 우리 팔쫙 피면서 운동하시면 또 팔뚝살에 효과가 어느 정도 있을 테니까 어, 이점 참고하시면서 운동하시면 될것 같아요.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